오늘 주신 말씀이 이사야 56장 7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오늘 요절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매주일 그날 설교 말씀 중에서 핵심 말씀을 요절 말씀 이 카드로 만들어서 성도님들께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한 주간을 생활하면서 주일 주신 말씀, 주일 내가 붙잡은 이 말씀을 다시 삶의 자리에서 기억하고 말씀 붙들고 사시라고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었는데 일어나서 성전 문을 나서는 순간 잊어버리고 생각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연세 높으신 성도님께서 목사님, 우야하면 좋겠습니까? 무슨 일이 있으십니까? 예배 시간에 들은 이 좋은 말씀을 돌아서면 잊어버리니 우야하면 좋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말씀 기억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매주일 이 요절 카드를 나누어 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님은 요절 카드 뒷면에 설교 시간에 주신 말씀의 핵심을 적어서 이 요절 말씀과 함께 주신 말씀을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읽고 생각한다 하셨습니다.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절 카드 이 말씀을 암송하는 것도 너무 귀한 일입니다. 1년 52주이니 한 주일에 요절 말씀 하나씩만 암송해도 1년이면 50개의 말씀을 암송할 수 있고, 이것은 정말로 큰 영적인 자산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요절 카드를 원래도 잘 활용하셔서 영적 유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냉장고에 붙여두시고 식사 준비할 때에도 수시로 보시면서 암송하시고, 차 안에 두시고 운전대 앞에 두셔서 운전하시면서 암송하시고, 주머니에 넣어두시고 오고 가면서 암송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자녀들과 함께 암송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암송이 잘 안 되는 것 같아도 자꾸 하면 하나님께서 기억력을 회복시켜 주시고 기억력을 향상시켜 주시고 말씀 암송의 즐거움과 기쁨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요절 카드를 보시면서 오늘 말씀을 우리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다시 한번 암송한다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사야 56장 7절 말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여기서 그들은 이방인들을 이야기합니다. 비록 육신의 혈통으로는 유대인으로 태어나지 않았지만 안식일을 지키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잡는 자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나의 성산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시온산을 말합니다. 곧 시온 성전 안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시온 성전은 유대인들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감히 들어갈 수도 없고 접근할 수도 없습니다. 들어가면 죽습니다. 솔로몬이 시온산에 세운 성전에는 안뜰과 바깥뜰이 있었습니다. 바깥뜰까지는 이방인들이 접근할 수 있었지만 안뜰과 성전 안에는 이방인들은 접근을 금한다 하는 금지 팻말이 붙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방인은 안쪽 뜰과 성소 주변으로 들어올 수 없다. 들어오다 잡히는 자는 죽을 것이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제 직접 이방인들도 나의 성산, 나의 성소, 나의 제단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꺼이 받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로 놀라운 일이에요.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지금도 혈통적 유대인들만 성전, 성소에 들어올 수 있다고 했다면 우리들은 오늘도 성전 저 바깥들 마당만 밟고 돌아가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이제 우리가 성소를 지나 지성소, 은혜의 보좌까지 우리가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그 길을 활짝 열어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아멘. 메시지 성경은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므로 친구 여러분, 이제 우리는 주저함 없이 곧바로 하나님께로 성소 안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희생해 흘리신 피로 그 길을 열어주셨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제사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성전에 정말 들어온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는 주저함 없이 곧바로 아버지 앞으로 당당하게 나왔지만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보혈 흘려 주심으로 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전으로 나온 길은 십자가 보혈이 뿌려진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 매주일 지성소에 들어가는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읽은 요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되풀이 돼서 나오는 말이 있어요. 어떤 말이 오늘 말씀에 되풀이 되어서 나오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성전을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성전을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합니다. 성전을 지으신 목적이 기도하는 집으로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일 나눈 말씀을 통하여 성전 건축의 중요한 첫 번째 원칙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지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짓고 잘 짓고 크게 짓고 화려하게 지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짓지 않으면 불법 건축물이 되고 철거 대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말씀대로 짓지 않으면 부실 건물이 되고 결국은 무너지게 될 모래 위의 집이 된다고 우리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잘 짓는 데 관심이 있고 멋지게 짓는 데 관심이 집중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내 말대로 짓고 있느냐, 말씀대로 짓는가 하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실 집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대로 짓고 순종하며 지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또 중요한 이 건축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전 건축에 있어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을 말씀하시는데 용도대로 사용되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용도대로 사용되어야 된다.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은 용도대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건물 다 잘 지어놓고 원래 설계 용도대로 사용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용도 변경하면 그것도 불법 건축물 철거 대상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성전의 용도를 두 번이나 되풀이해서 강조하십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 성전 이 지어진 목적을 상실했습니다. 제 마음대로 용도 변경했습니다. 엉뚱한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강도의 소굴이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11장 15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당시 예루살렘 성전 안에는 제사라고 하는 미명하에 매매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 비둘기 파는 자들, 성전에서 짐승을 파는 자들이 가득했어요. 그것을 보신 예수님은 지금까지 온유하신 모습과는 전혀 다르게 행동하십니다. 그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 다 내쫓으시고 상을 아주 막 둘러 엎어버리시고 아주 분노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은 정말 당황스러울 만큼 전혀 뜻밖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온유하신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분노하셨습니까? 성전이 세워진 용도대로 쓰이지 않고 제 마음대로 용도 변경하고 성전이 성전으로 못하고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노하신 것입니다.
원래 성전의 역할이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오늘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다시 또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오늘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신다면 우리 교회를 바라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또 이 시대에는 우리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 성전의 개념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리스도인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가 되셔서 그 안에 거하는 사람은, 거하시는 사람은 모두 성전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일 나누었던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처럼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또 한 말씀, 고린도 전서 3장 16절이라고 말씀을 나누었어요. 지난주 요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 이 시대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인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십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통하여 모든 믿는 자 가운데 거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면 지금 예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예수님은 내 마음에 계십니다. 내 마음에 임재하셔서 24시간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거하시는 곳이 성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모시고 사는 내가 성전인 것입니다. 이동 성전이에요. 어디든지 움직이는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성전인데 예수님께서 오늘 내 마음에 오신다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성전인 우리들을 보실 때 정말 주님이 기도하는 집, 기도의 집으로 살기를 원하시는데 정말 우리가 그렇게 용도대로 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매하고 돈 바꾸고 장사하고 세상 일에만 몰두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셔서 성전 삼으신 목적, 기도하는 일을 잊어버리고 산다면 오늘 주님께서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혹시 내 속에는 예수님이 오셔서 채찍 드시고 내쫓으시고 아주 둘러 엎어버리실 것은 없는지요? 우리 속에 예수님이 계시기에 불편한 것들은 없습니까? 기도하는데 방해되는 더럽고 추한 것은 없습니까? 버려야 할 나쁜 습관은 없습니까? 중독된 것은 없습니까? 예수님 사람 제자훈련 교재에 나오는 한 성도의 간증입니다. 교회 등록하고 제자훈련을 받게 된 어떤 성도님이 수료식을 하면서 한 간증입니다. 이 성도님은 알코올 중독에 걸릴 정도로 술을 아주 좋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술 때문에 결국 직장도 그만두게 되고 가정에서 술 때문에 이혼 위기에 몰릴 정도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교회 등록하고도 술 때문에 교회 생활에 적응하기 어려웠습니다. 교회 나가면서도 술집에 가서 술을 마셨습니다. 술을 마시면서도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음속에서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는 왜 그렇게 술을 자꾸 마시느냐? 내가 다 취하겠다 하는 음성이 들렸어요. 성도님이 이 음성을 주님의 음성으로 들었어요. 왜 그렇게 술을 자꾸 마시느냐? 내가 다 취하겠다. 정신 차렸어요. 술도 끊고 제자 훈련 끝까지 받고 수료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는 간증입니다. 원래는 주님을 모시는 성전으로 살아야 할 우리들이 주님 오시면 이거 치워라, 이것 좀 정리해라, 그런 관계는 이제 끊어라 하실 것이 있으면 이제 정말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지난번 대림절 우리 기간에 말씀드린 내 마음 대청소 대상 제1호 무엇입니까? 염려, 걱정, 근심이에요.
혹시 내 마음이 기도집인데 기도하는 대신에 염려로 내 마음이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 마음은 성전입니다. 용도는 기도의 집입니다. 기도의 집은 우리말로 쉽게 말하면 기도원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기도원. 그러면 우리 각 사람은 기도원 원장에 해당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기도원 원장이 기도는 하지 않고 또 염려하고 또 걱정하고 기도원이 무너질 만큼 한숨만 쉬고 있다면 우리 주님 오셔서 그것도 정리 대상입니다. 염려 걱정하는 대신에 기도원 원장이 불러야 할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이 시간 우리 옆에 계시는 성도님들께 이렇게 한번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원 원장님 한번 불러주십시오. <laughs> 정말 여러분은 기도원 원장입니다. 이번에 명함 하나 만드시죠. 그 명함에다가 여러분 약력도 <laughs> 넣으실 뿐만 아니라 기도원 원장 아무개, 아마 그렇게 한번 명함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어떻겠습니까? 기도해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패트릭 존스톤은 이런 말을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아멘. 저 유명한 윌리엄 캐리가 말한 기도의 유명한 명언도 있지 않습니까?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으라. 위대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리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을 기대하라. 믿으라. 기도하라. 기대하라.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믿으라. 기도하라. 기대하라. 아멘. 기도하고 기대하십시오. 마가복음 9장에 보면 날 때부터 벙어리 되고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그 아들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고 만신창이가 된 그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 제자에게 와서 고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근데 예수님 제자들 고치지 못했어요. 그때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 속에 있는 더러운 귀신을 향하여 꾸짖으시고 명령하셨습니다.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귀신이 소리를 지르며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예수님, 우리는 어찌하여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나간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기도하면 나간다는 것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를 지긋지긋하게 괴롭히는 마귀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올 한 해 날마다 말씀으로 성전 건축하고 기도로 날마다 성전을 정결하게 새롭게 우리의 성전을 만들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기도의 집, 기도원입니다. 그리고 나는 기도원 원장인 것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기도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곳도 아니라 하나님이 내 마음을 하나님의 집으로 삼으시고 언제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무엇보다도 내 마음의 성전이 기도의 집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기도원이 생겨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기도원 원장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정리해야 할 것 이제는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정결하게 깨끗하게 이제는 오직 주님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